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하루에 두 번만 밥을 준다. 어릴 때부터 교육을 안 시키고 그냥 키운다. 고양이가 원치 않을 때 시도 때도 없이 만진다면은요, 고양이는 여러분을 심하게 경계하며 불안 속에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고양이는요, 체벌을 통해서 어떤 것도 배울 수가 없습니다. 단지 불행해질 뿐입니다. 자, 오늘은요, 내 고양이를 불행하게 만드는 10가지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오늘 이 내용을 보고요, 고양이를 불행하게 하는 방법을 실행해 보실 분들은 안 계시겠죠? 오늘 내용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 고양이의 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하루에 두 번만 밥을 준다. 아마 대부분의 집사분들은요, 아침에 밥을 주고 나가셨다가 저녁에 돌아와서 밥을 다시 주는 일이 고양이의 식사 루틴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요, 대부분의 고양이 생리에 맞지 않는 그러한 루틴에 들어갑니다. 고양이는 태생적으로요, 하루에서 6번에서 15번 정도의 사냥활동을 하며 식사를 하는 그런 동물입니다. 즉 생리적으로 소화기계는 소량씩 자주 먹는 것에 더 익숙한 동물입니다. 실제로 어린 고양이 같은 경우는요, 집사를 무는 등의 공격성이 발현되는 빈도는요, 배가 고플 때 더 빈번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비만하지 않은 양이라면은요, 배가 고파지면 언제든지 먹을 수 있도록 자율급식을 추천드리고요. 만약 여건이 된다면요, 하루 4에서 6회 정도로 사료를 나누어 주는 것이 고양이의 행복한 식습관을 위해서 좋습니다. 낮 동안 사람이 없다면은요, 숨바꼭질 같은 푸드 퍼즐 토이를 사용해서 사료를 여기저기 놔주시고 가시면은요, 배가 고플 때마다 사냥을 하듯이 알아서 찾아서 먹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로 어릴 때부터 교육을 안 시키고 그냥 키운다. 강아지는 교육을 시키는 것이 당연하지만은요, 고양이는 자율적인 동물이라 교육의 필요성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릴 때부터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 가지 교육을 시켜주시어 사람과 함께 집이라는 좁은 한정된 영역을 살아가면서 서로 편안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셔야만 합니다. 여기에는요, 사람을 물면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셔야 되고요. 어릴 때부터 다양한 캔과 다양한 사료를 먹여 다양한 식감과 또 다양한 맛에 익숙해지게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다른 고양이나 강아지나 혹은 사람들과의 접촉을 시켜서 다른 동물들을 너무 두렵지 않도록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올라가거나 접근해서는 안 되는 곳을 알려주시고 약을 먹이는 법이나 양치질하는 방법도 서로 교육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억지로 만지기. 고양이는 자연에서 사냥을 다니는 포식자로서의 위치에 있는 그런 동물이지만은요, 때때로는 사냥을 당하기도 합니다. 갑자기 고양이를 끌어안는 것을요, 고양이가 싫어하는 이유는요, 자신이 잡혔다는 이런 불안감을 느끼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이 사냥당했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고양이는요, 고양이가 원할 때 스스로 다가올 때만 만져주셔야 합니다. 고양이가 원치 않을 때 시도 때도 없이 만진다면은요, 고양이는 여러분을 심하게 경계하며 불안 속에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바닥에서만 살게 하기. 고양이는 올라갈 곳이 필요합니다. 사람이나 강아지는요, 2차원 2D 공간을 살아가지만은요, 고양이는 입체적인 3차원의 공간 3D를 살아가는 동물입니다. 바닥의 낮은 곳은요, 고양이가 자신의 영역권을 관찰하거나 조망할 수 없기 때문에 편안함을 잘 못 느끼고요, 때로는 불안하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고양이를 위해서요, 캣타워나 책장 같은 오를 곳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주세요. 다섯 번째는요, 한 번은 새끼를 낳게 하는 것. 사실 출산이란 과정, 새끼를 낳는 것이 행복하다는 것은요, 지극히 인간적인 관점입니다. 고양이는 새끼를 낳기 전까지 출산이라는 사실도 모릅니다. 단지 호르몬의 작용으로 괴로워하다가 누구든 힘센 혹은 교배를 위해 온 숫고양이와 교배를 하게 되고요. 출산을 하면은요, 역시 호르몬의 작용으로 모성이 생겨서 2달에서 3달간 새끼를 돌보다가 그 호르몬이 효용을 다하면은요, 자신의 아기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다시 발정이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그냥 자연히 고양이란 종을 번식하게 하기 위한 시스템 같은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숫고양이도 암고양이도 행복이나 기쁨이라는 감정은 없습니다. 또 양육을 한다는, 내 아기를 돌본다는 이런 감정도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저 호르몬이 만드는 본능일 뿐입니다. 출산은 내 고양이의 신체적 건강에도 또 정신적인 건강에도 결코 이롭지 못한 이벤트에 사실은 들어갑니다. 너무 우리 사람의 관점에서 출산을 바라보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요, 체벌하기. 신체적 체벌 혹은 소리를 지르는 등의 정신적인 체벌은요, 개에서보다 더욱더 예민한 동물인 고양이에게는요, 심각한 독이 되며 부작용을 낳습니다. 고양이는 체벌이라는 부정적인 경험을요, 자신의 문제 행동과 연관지어 찾지 못하고요, 단지 체벌을 한 집사와만 연관지어 버립니다. 그 결과 집사를 두려워하고요, 피하며 때로는 공격성마저 보이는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뿐입니다. 고양이는요, 체벌을 통해서 어떤 것도 배울 수가 없습니다. 단지 불행해질 뿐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충분한 시간을 함께 안 보내주는 것. 고양이는 독립적으로 사냥을 하는 동물이지 굉장히 사회적인 동물에 들어갑니다. 당연히 여러분과 교감을 즐기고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너무 오랜 기간 홀로 집에 방치한다면은요, 고양이는 당연히 불행해집니다. 고양이를 위해서요, 항시 일찍 일찍 집에 들어오시고요, 집에서도 TV를 보거나 하지 마시고 고양이와 최대한 시간을 함께 보내주세요. 열심히 놀아주고 열심히 대화하며 하루 종일 혼자 있을 고양이와 교감을 나눠주세요. 아셨죠? 그리고 여덟 번째는 사람이 편한 화장실 만들어주기. 고양이는 화장실의 질이 곧 삶의 질입니다. 집사 입장에서요, 치우기 편한 모래를 사용하지 마시고 고양이가 사용하기 편한 모래를 써주세요. 집사 입장에서 좋아 보이는 위치에 화장실을 놔주지 마시고요, 고양이가 사용이 편한 위치에 화장실을 놔주세요. 냄새가 난다고 화장실을 멀리 구석에 놓아놓으면요, 고양이가 사용이 불편하고, 또 냄새가 난다고 공기청정기를 화장실 옆에 두면은요, 화장실을 사용할 때마다 고양이가 모터 소리에 놀라게 됩니다. 먼지가 안 난다고 두부 모래를 사용하면요, 고양이가 밟을 때마다 불편해합니다. 고양이가 사용하기 편한 깨끗한 화장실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아홉 번째로 디퓨저, 방향제, 향수 사용하기. 대부분 우리 사람이 사용하는 향들은요, 고양이가 싫어하는 향입니다. 머리를 아파할지도 몰라요. 고양이와 함께 좁은 공간에서 생활을 한다면은요, 고양이의 취향도 존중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고양이가 있다면은요, 디퓨저나 아로마 향수 등의 사용은 되도록 자제해주세요. 실내는요, 고양이와 함께 쓰는 공간입니다.
우리 사람의 취향만 내세우시면 사실은 곤란합니다. 10번째로요, 활동량이 충분하지 못한 무료한 환경 만들어주기. 고양이가 좁은 실내에서요, 하루 종일 잠만 자서는 안 됩니다. 고양이를요, 고양이답게 하기 위해서는요, 하루에 최소한 2.5시간 정도는요, 배가 땅에 닿지 않고 움직이게 해주셔야 합니다. 집에 있을 때는 사냥놀이를 열심히 해주시고, 집에 없는 동안에도 움직일 수 있게 푸드 퍼즐 토이나 스크래처, 그리고 커다란 창가에 해먹 등을 놔주시고요. 항시 고양이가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는 흥미로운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어떤가요? 여러분의 고양이는 불행하진 않은가요? 오늘은요, 고양이를 불행하게 만드는 10가지 방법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